나가 토니또. 너 나한테 뭐라 했다.
얘기하지 않아도 돼, 이거 얘기했어.
잘못했어. 토마토?
나도 잘못했어.
<laughs> 그거 진짜
나는 오빠 만나면서 표현이라는 거를 많이 배운 것 같아.
음. 표현?
응.
음,
우리 집은 막 표현을 잘 하지는 않는 그런 가정에서 지냈어가지고 그런지 표현하는 게 사실 좀 어려웠었거든.
음, 음,
어디까지 표현을 해야 되고 표현을 어디까지 받아줄지 모르는 거니까.
음, 음,
그냥 사실 먹는 거 말고는 막 그렇게 표현을 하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 표현이 나오지도 않았고.
음, 음, 음,
근데 오빠를 만났을 때 오빠는 어떤 거든 고맙든 서운하든 행복하든 좋든 다 표현을 다 해주는 사람이어가지고 아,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는구나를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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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사실 뭔가 표현은 오빠한테 엄청 자연스러운 게 사실 표현하는 거긴 한데, 근데 예전에 민경이 만나기 전에는 엄마 말고는 그 표현을 잘 이렇게까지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
응. 음,
그래서 뭔가 항상 사람들 앞에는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
응, 응.
그게 좀 남자답고 좀 그런 멋있는 이미지를 하려고 하니까 사실 그때는 표현이 안 나왔지. 그 처음에 만났을 때 그랬나?
음, 철벽남.
철벽남?
맞아. 무뚝뚝하고.
철벽남?
그냥 친한 사람한테만 되게 환하게 웃어주고 되게 아니면 그렇게 친하지 않으면 벽이 있는 사람.
음, 음, 음. 어, 그게 느껴졌었어, 벽이 있는 게?
응. 되게 말 걸기 어려운 사람.
어, 어,
그런 느낌이었어, 처음.
어, 그렇구나.
응.
근데 뭔가 원래는 이렇게 표현을 엄청 잘 하게 될지는 몰랐었어. 왜냐면 엄마나 이렇게 가족한테는 그게 좀 원래부터 어렸을 때 막내니까 또 이렇게 애교도 부리고 하는 게 너무 익숙해졌는데 연애를 하건 결혼을 하건 아내가 남편을 봤을 때 남편이 어리광처럼 느껴지는 게 느껴지 그런 건 안 좋다라는 것도 나도 알고 있었고 그런데 나의 모습은 사실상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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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평생을 그냥 이제는 그 뭔가 멋있는 아빠로서 남편으로서만 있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너무나도 다행인 건 민경이를 만나는 순간 어? 그런 잰다는 생각이 아예 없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이한테는 아이한테 눈높이를 맞춰서 그 대화법이 생기잖아.
음, 음,
그래서 막 아이한테는 옹알이로 막 얘기를 해주는 거 알지? 아, 그랬어? 말해서 막 이렇게. 근데 보통 사람한테는 아, 그랬구나 이러는데 이제 애기한테만 가면은 아, 뭐 그랬어 그랬어 하면서 뭔가 말도 어눌해지고 이 아이랑 같은 말을 공유하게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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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행동 같은 것도 애기가 하면 나 똑같이 따라 해주고 이런단 말이지.
음,
근데 고양이를 봐도 이 고양이한테는 또 고양이의 소리를 우리도 내잖아.
음,
그치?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게 표현을 하는 것도 민경이니까 이런 표현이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엄청 표현을 해야지라고 이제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다행히 내가 표현을 해도 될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로 느끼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솔직한 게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음, 음, 음. 음, 오빠의 표현 같은 게 너무 좋았었고, 사실 옛날에 우리 집에서는 애교 담당이 나였어. 이것도 내가 애교를 해야지.
음,
우리 집에 애교 부릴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해야 돼. 하는 약간 그래서 애교를 했거든.
음,
근데 사실 거기에서는 그냥 내가 우리 집의 분위기가 화목했으면 좋겠으니까 하는 약간 그런 거였었는데 오빠를 만나고 오빠가 또 되게 자연스럽게 했었을 때도 거부감이 들지도 않았었고 오빠가 나를 많이 예뻐해 주니까 그런 신뢰가 사실 쌓이다 보니까 오빠가 하는 행동을 나도 배우게 되고 아, 오빠한테 이렇게 애교를 부려도 오빠가 잘 받아주니까 그게 내가 이 애교를 부려야지 생각 자체를 하지 않고 그냥 오빠한테 자연스럽게 사랑을 더 받고 싶고 예쁨 받고 싶으니까 나도 모르게 어렸을 때 뭐 하는 그런 애교 같은 거나 그런 걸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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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어느 순간 진짜 우리가 어, 시작 이렇게 표현해야지 해서 한 게 아니잖아.
음,
어느 순간 물들듯이 표현을 하게 됐고 지금은 둘이 있었을 때는 진짜 서로 아들, 딸이 된 것처럼 예뻐해주고 사랑해주고 하니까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표현이 진짜 많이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되게 오빠의 영향이 정말 많이 커가지고.
음. 그래서 계속 물어봤었잖아.
응,
원래 이렇게 민경이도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었어? 라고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하는 게 너무 상상이 안 되는 거야.
응, 응, 응. 상상이 안 가지.
왜냐면 지금 어떻게 이렇게 이 표현이 잘하는데 그 원래 그렇지 않았다고?
응,
근데 이거를 사실상 난 본능적으로 하는 거거든.
응, 응.
근데 민경이도 이게 원래 있었던 본성인지 그런 것도 궁금하더라고.
엄마 아빠한테 막 애교를 부리고 뭐 그런 거는 해야지.
그, 음,
하면 좋아하시지 않을까? 약간 딱딱한 분위기에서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 좋지 않을까라고 했지만 지금은 뭔가 오빠가 한 번 더 웃었으면 좋겠고 하니까 뭔가 더 하게 되는 약간 좀 다른 느낌이긴 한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오빠한테서 배운 영향이 있으니까 또 부모님한테 갔을 때도 안 하던 팔짱을 낀다든지 어, 아빠 사랑해, 엄마 사랑해라는 표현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든지 그러니까 머리로 생각한 걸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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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음,
약간 그게 아니라 이제는 그냥 행동으로 좀 더 할 수 있게 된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럼 뭔가 이렇게 표현을 잘하게 되면은 그런 느낌이다.
응,
서로 이렇게 얼음이 있어. 얼음이 있는데 와서 불이 붙은 거야.
응,
막 엄청 불이 붙어가지고 여기 있는 얼음이 녹았는데 사실 이 안에도 이런 표현 같은 불이 하나가 있었어가지고 이게 이 자연스럽게 나온 건가?
응, 음,
그러니까 원래 민경이 마음속에도 이런 뭔가 표현을 하고 애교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는데 뭔가 내가 해야지라는 얼음이 생긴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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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얼음 때문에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는 것들이 지금은 그런 해야지라는 얼음이 다 녹아들고 민경이의 그 원래 표현이 나올 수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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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 내가 알려준 게 아니야. 민경이가 너무 기가 막혀. 막 엄청 자연스러운데 어떻게 쟤는 저런 걸 하지? 막 하면서 이제 나는 본단 말이지. 그래서
뭘 해도 귀엽게 봐주고 사랑스럽다고 표현해주고 하니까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 그 나도 모르게 되게 낯선 나를 자주 발견하는 <laughs> 것 같은데
음 <laughs> 낯선 나를 발견하는 거야.
오빠 앞에서만큼은 그게 가능해진 것 같아. 신기해, 나도.
음 <laughs> 그러면 이런 뭔가 솔직한 표현이네.
음,
이 솔직한 표현으로 인해서 뭔가 의사소통이 더 이루어지기가 쉬운 건가?
음, 그치. 표현을 못하고 있던 것들이 혹시 마음에 있어도 좀 더 그거를 얘기를 할 때 좀 더 뭔가 진중하게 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조금은 가볍게 얘기를 시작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고 별거 아니지만 상대방을 되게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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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막 그래서 사실 하고 싶었던 말은 그거였던 것 같아. 표현을 할 때 꼭 보여주게끔 하는 걸로 하다 보면 하나의 잘못된 점은 표현하는 것만 하는 걸 수도 있- 있어. 그러니까 어디서 봤더니 저거 좋아 보이는데 그럼 저 좋아 보이는 걸 막 해주는데 내 마음은 실제로 그러진 않은데 좋다니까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그거는 좋진 않은 것 같고 그 내가 뭐 나의 표현법을 찾는 것도 괜찮겠다.
음.
근데 사실 그거 다 모르면 좋다는 걸 하나씩 해보는 것도 제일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음, 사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른다면 사람들이 좋다는 것부터 하나씩 해보면서 어, 이 나만의 표현법을 찾아보는 거지.
근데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 모습을 찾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사실 맞아. 이거 고민할 거 없어. 아니? 아니, 근데 고민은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근데 그 근데 이제 저걸로 많이들 고민한다니까 <laughs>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음, 약간 근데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실 되게 좋아해주고 어떤 부분에서 사실 좋아하는 포인트들도 있잖아.
음,
그래서 그 부분들을 그 상대방이 더 예뻐해주고 표현을 해줬을 때 그게 좀 더 극대화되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그게 좀 더 이 사람이 어, 이걸 했을 때 되게 환하게 웃네, 이 사람이 되게 행복해하네.
음, 음,
그럼 나도 모르게 계속 그게 나오는 것 같거든.
음,
그래서 아마 오빠한테도 그런 표현들이 계속 오빠가 웃었으면 좋겠으니까, 오빠가 좀 더 호탕하게 기분 좋았으면 좋겠으니까 싶어서 오빠한테 계속 애교를 부리거나 좀 더 귀엽게 뭔가 행동을 하거나 엉뚱한 행동을 하거나 약간 그런 데이터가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내 몸이 알아서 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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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예쁨 받고 싶기도 하고 하니까.
음, 음,
그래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거기서 솔, 내 모습이 계속 더 발전해 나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뭔가 만들어진 나를 했을 때는 아무래도 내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불편하잖아.
음, 음, 음,
맞지 않은 옷을 계속 입는다는 거는 너무 불편한 건데 정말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때 비로소 내가 내가 진짜 잘하는 거, 내 진짜 모습에서 좀 더 그게 성장해 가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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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 아까도 이걸 왜 고민해봤냐면 나는 너무 쉽게 했었는데 이게 어려운 친구들은 왜 어려울까?
응, 응,
배우라고 해봐야 되나? 라고 했었는데 사실 난 그렇게 해본 적은 없으니까 그게 꼭 좋은 답은 되지는 않을 수 있겠다.
응, 응,
근데 난 이제 그건 있었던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내가 변한 걸 알아.
응,
그게 큰 가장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이 사람한테 진짜 이 진심인지 여부를 그 꼭 이렇게 하지 않아도 알게 되는 순간이 와.
응,
그럼 그때 드는 생각을 그냥 마음껏 하면은 되는 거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오빠도 아마 민경이한테는 내 모습 그냥 보여줘도 되겠다라는 순간은 그때 왔을 수도 있겠어. 어, 내가 민경이한테 대하는 마음이 완전 다르네?
응,
가족한테 대하는 것처럼 민경이를 이미 그렇게 내가 대하고 있네? 하는 순간부터는 내가 이 사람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으로 생각하는구나를 알게 되는 거지.
응.
이렇게 했기 때문에가 나오는 건 아닌가 봐.
<laughs>
그치?
나의 솔직한 모습이 뭔가 계속 좋은 쪽으로 나왔고 내가 행복하고 상대방도 행복하면 그게 되게 좋은 서로의 관계인 것 같아.
음.
어, 오빠한테서 사실 제일 좋았던 점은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떤 모습이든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았는데도 예쁘다고 표현을 해주고 어, 사랑스러워.
음,
그러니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도 충분히 느껴지지만 말을 꺼내서 나, 내가 들을 수 있도록 표현해주는 것 자체가 엄청 큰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그게 상대방이, 오빠가 만약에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았다면 나는 그렇게 표현을 하진 않았을 것 같아.
음, 음,
근데 오빠가 계속 그렇게 내가 들리도록 표현을 해준다면 그걸 위해서 계속 노력할 거고, 어, 오빠가 이걸 좋아하네 하면서 내가 근데 없었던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던 게 점점 오빠가 좋아하는 쪽으로, 그리고 나도 불편하지 않고 나도 좋아하는 쪽으로 생각하지 않고 사실 행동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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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그런 거겠다. 재지 않음이 제일 크다.
응, 맞아.
나의 생각과 나의 표현을 막 재거나 그 나의 모습을 상대방하고 재서 하는 게 아예 없어 버리니까 사실 그때 그 가장 우리다운 모습이 나오는 걸 수도 있고.
응, 응, 응,
근데 사실 그렇게 마주봐야지 의사소통이 되는 걸 수도 있어.
응.
그러니까 뭔가 진실한 모습 두 개가 마주보고 있을 때 그 의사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는데 사실 왜 잘 되는지는 모르는 걸 수도 있겠네. <laughs>
나는 표현이라고 했을 때 의사소통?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어쨌든 주고받음이라고 생각하는데 오빠가 또 표현을 해주고 사실 있는 그대로를 너무 예뻐해주니까 그걸 표현해주니까 나도 오빠한테 잘 하고 싶고 그렇게 계속 주고받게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러면은 이런 거네. 의사소통이란 게 사실 키가 필요한 것 같아.
응. 키라면?
키, 키, 열고 들어갈 수 있는 키. 근데 그게 표현인 것 같다라는.
우리 부부한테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
그치. 우리 부부한테는 뭔가 어, 이 사람하고 의사소통을 하기 시작하는 키가 열, 그 열쇠가 표현이었고 이 열쇠가 한 번씩 열리면서 이제 그 의사소통들이 좀 자연스럽게 뭐 되면서 사실 그치 애교 부리면서 시작되는 말들이 되게 많으니까.
응, 응, 응. 근데 그 덕분에 어, 뭔가 기분이 상할 수도 있지만 좀 더 어, 기분까지 상하지 않을 정도로 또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
음, 아, 생각났어. 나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표현 바로 해.
맞아.
그, 그게 맞아. 이런 게 필요했던 것 같아.
근데 사실 되게 진지하게 나 이거 진짜 서운했어. 이렇게 사실 우리는 얘기를 하지 않잖아.
안 하지.
우리 부부는 뭔가 오빠 나 이거 너무 서운했어 하면서 이제 얘기를 사실 하잖아.
어, 맞아.
좀 이게 얘기를 하면서도 아, 나 진짜 서운해 로 얘기를 하면 진짜 그냥 서운한 감정밖에 사실 없는데 뭔가 그 표현을 할 때 아, 오빠 나 진짜 이거 조금 서운한 거 있는데 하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오빠도 아, 얘가 서운한 게 있구나.
맞아, 맞아, 맞아. 응. 음. <laughs> 음, 음,
오빠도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을 때 어, 우리 오빠가 뭐가 서운했을까?
음, 음.
라는 그 받아들이는 자세 자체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원래 나는 조금 서운하면 풀이 죽었거든.
응.
왜냐면 말을 못해. 일단은 서운한데 말을 못해. 그래서 이제 그건 표현을 안 한 거잖아.
어, 어,
근데 민경이가 풀이 죽은 게 싫대.
맞아.
근데 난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제 진짜 서운하니까 표현을 못 하고 있다가 안 되겠다.
어, 어.
그래서 이제 원래 그 특유의 약간 애교랑 서운하다는 말을 붙여서 서운해도 아니야.
응, 응,
서운해.
응.
<laughs> 서운해. <laughs> 서운해. 이러니까 이제 그 <laughs> 그때부터 이제 사실 좀 풀어졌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진지하게 나 이런 것 때문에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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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운해는 우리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 우리 주모 뭐가 서운했을까? 응, 응, 응. 응. 약간, 어, 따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서운했어? 그러면 이제 그럼 막 좀 나도 그런 게 서운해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지.
어, 응, 약간 그렇게 될 수도 있지.
근데 뭔가 우리는 뭐 서운해 하고 해버리면 바로 누- 누그러져.
응, 어,
나도 근데 민경이가 음 하면은 바로 누그러져.
맞아.
뭔데? 뭐가? 어떻게? 다 기억 안 나. 뭐 집 있었던 거 다 까먹고. 뭔데?
응,
어디서? 얘기해봐. 괜찮아. 우리는 그것 그 아, 맞네. 그 표현이 우리는 의사소통의 시작점이 맞구나.
응,
서운할 때도 좋을 때도 전부 다 그게 우리한테 키였네.
응. 그러네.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맞는 사람들한텐 이거 좋은 것 같은데.
그치. 각자의 근데 그 부부나 커플들이 가지고 있는 분명 그 키가 있을 텐데 그걸 찾기까지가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해.
음. 근데 그거 이제 자연스러워야 되는 거고 자연스러운 각자만의 표현은 정확히 맞고 그거를 찾는 게 그 커플의 숙제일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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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에게 맞는 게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아니 저번에 누가 나한테 물어보았었는데 준모님은 아내한테 서운할 때는 뭐라고 하세요? 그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나는 저요?
그 자리에서 바로 서운하다고 얘기하는데요. 속상하면 울기도 해요 라고 했어. <laughs> 그랬더니
이해가 안 가지.
어, 이해가 안, 잘 그,
근데 사실 이렇게만 얘기 단편으로 들으면 아, 나 서운할 때 바로 서운하다 얘기하는데요 이러면 그거 어떻게 얘기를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의 이 과정이나 아니면 이 행동 자체가 그냥 아, 나 이거 진, 이, 나 서운해 라고 시작해서 하는 게 아니니까 받아들이기는 사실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마 그 언어가 이제 그 사람한테는 또 나는 언어가 좀 딱딱해지니까.
응. 어, 어. 그치. 그냥 있는 현상 그대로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해를 할 수 없겠지.
음, 음. 물어봤었어.
근데 갑자기 안 하던 커플이 갑자기 나 서운해 이러면서 대화를 할 수는 사실 없잖아.
음,
그거는 진짜 각자에게 맞는 그 서로의 선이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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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나가 서운했어. 너 나한테 뭐라 했어.
얘기하지 않아도 되고 얘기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나도 잘못했어.
<laughs> 왜 진짜 그래?
밥 먹어 남겨줄게.
그래, 우리 바로바로 풀긴 한다.
근데 이것도 우리도 시간이 필요했어. 시간이 걸렸어.
음,
바로 어, 나 서운해 라고 얘기하진 않았어.
맞아. 나는 풀이 죽었고 민경이는 화냈다.
응. 화도 냈고 기억에 엄청 펑펑 울다가 내가 이제 서러워가지고 잠자려고 딱 누웠는데 너무 서러운 거야.
음,
그래서 그때 엄청 펑펑 울었어. 그래서 오빠가 이제 결혼하고 났을 때 후였는데 왜 울어?
음.
이러는데 말 말하기엔 뭔가 자존심 상하고 <laughs> 맞아.
자존심 세워서 그래. 오빠도 그럼 그때 말 안 한 거 자존심 세운 거야.
나 되게 자존심 그런 거 되게 많이 세우는 편이었어가지고 아, 말하면 되는데 이 말하는 거 자체가 너무 서, 좀 자존심 상하니까 말을 못 하겠고 그러니까 막 엄청 펑펑 울다가 왜 이러는데 오빠가 달래는데도 이걸 말을 내가 해야 돼?
응, 응.
이건 맞아. 말을 해야 돼? 자존심 상해 이것도.
그 우는지도 몰랐네.
약간 그런 게 되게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어쨌든 한참 울고 오빠가 달래고 어르고 달랜 다음에 왜 무슨 일인데 오빠 나 이거 너무 서운했어 이러면서 엄청 울었던 게 기억이 아직도 그 장면이 생각이 나거든.
그냥 우는 줄 알았지. 음, 음,
근데 이렇게 나도 한 번씩 다시 그게 옛날의 습관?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게 한 번씩 올라오기도 하지만 근데 이제는 오빠하고 살아가면서 사실 우리가 배웠고 이 사람이 어떻게 얘기를 했을 때 받아들이고 이런 거를 이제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어, 좀 더 이런 부분에서는 바로 얘기는 못하는 상황이 있더라도 오빠 나 그때 서운했어 이러면서 좀 오빠한테 얘기할 때 서운한 거는 사실 상대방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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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냥 기분이 상했는데 그 사람은 그게 아닐 수도 있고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냥 상대방이 서운할 수 있는데 그거를 좀 더 애교를 섞었을 때 우리 둘은 조금 기분 나쁘지 않게 일단은 좀 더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를 먼저 하고 받아들여서 그러는지 수용할 수 있는 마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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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지 아, 그랬구나. 내가 잘못했어. 다음에는 안 그럴게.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고치려고 많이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laughs> 너무 예쁘다. 애기 말하는 이야기 되게 좋아.
더니 내 말 안 들어주고 볼만 보고.
아, 왜? 나 잘 듣고 있었어. 아니야, 나 잘 들으면서 지금 하는 잘 듣고 있었어.
여덟 시네? 일곱 시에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먹어야 되네. 어.
어쩌냐.
이제.
내 초고기.
No more games. Can't we just say its name?